하지만 그럼에도 딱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난임 전문의 이유정입니다. 요즘 여성 건강에 관한 정보들이 정말 많이 쏟아지고 있죠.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티비 프로그램, 그리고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도 절대 빠질 수 없는 주제인데요. 이슈처럼 이야기들이 떠오르긴 하지만 문득 정말일까 하는 생각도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생리컵과 탐폰을 비교하는 내용 외에도 콜라겐과 질 유산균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으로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역시나 이것도 케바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의 취향과 신체 조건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생리컵은 첫 번째, 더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탐폰은 보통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마다 교체해줘야 하지만 생리컵은 최대 열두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을 하실 때나 공부하는 학생분들이라면 더 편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친환경적이라는 거예요. 생리컵은 실리콘이나 의료용 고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씻어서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탐폰처럼 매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니까 환경적으로도 좋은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위생적이에요. 생리컵을 잘 세척해서 관리만 해준다면 굉장히 위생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생리컵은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이 거의 없죠. 여기까지만 보면 생리컵이 완벽한 것 같긴 하지만 탐폰의 장점도 한번 살펴볼게요. 탐폰의 가장 큰 장점은 편리함이죠. 일회용이기 때문에 외출 시에 사용 후 바로 버릴 수 있어서 관리하기가 간편합니다. 그리고 생리컵에 비해 다루기 쉬운 편이라 사람에 따라서는 탐폰을 더 편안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인데요. 생리컵이 탐폰보다 더 안전하고 위생적일까요? 순수하게 위생과 감염 차원에서만 보면 탐폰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생리컵도 제대로 사용하고 관리한다면 이 또한 매우 위생적이고 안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세척을 소홀히 하거나 잘못 사용하거나 건조하면서 오히려 세균이 증식하면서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탐폰 역시 장시간 착용하거나 위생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독성 쇼크 증후군 같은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좀 생소한 내용인데요. 독성 쇼크 증후군은 균이 몸속으로 들어가서 급성으로 독소를 확 혈액으로 방출하면서 발생하는 것인데, 갑자기 열이 난다던가 발진, 구토, 설사, 심하면 혼수 상태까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확률은 아주 낮아요. 백만 명당 한 일에서 세 명 정도이긴 합니다. 이건 탐폰을 자주 갈아주고 상처가 있을 때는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깨끗하게 손 씻기 등 기본적인 위생수칙만 잘 지켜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생리컵과 탐폰 모두 각자의 장단점이 있어서 안전하고 위생적으로만 사용한다면 둘 다 안전하지만 그렇지 못할 상황이라면 탐폰을 저는 조금 더 추천해 드리는 바입니다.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콜라겐 하면 피부 탄력이나 주름 개선 같은 미용적인 효과만 떠올리시는데요. 첫 번째로는 피부 말고 가장 중요한 곳, 바로 관절입니다. 관절연골의 주요 성분이 바로 콜라겐이기 때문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특히 여성분들은 무릎이나 손목과 같은 관절 통증이 자주 발생하게 되죠. 실제로 많은 연구들에서 콜라겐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관절 통증과 염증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뼈 건강이에요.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인해 뼈의 밀도가 떨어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데요. 콜라겐은 뼈의 구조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뼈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근육 건강입니다. 운동을 하거나 평소 몸을 움직이고 난 후 근육이 잘 풀리지 않아서 불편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콜라겐은 근육 조직 회복과 재생에도 관여하는 성분인데요. 실제로 콜라겐을 보충하면 근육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모발과 손톱 영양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최근 머리카락이 자꾸 얇아지거나 손톱이 쉽게 부서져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죠. 콜라겐은 모발과 손톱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돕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서 꾸준히 드시면 좀 더 튼튼한 손톱과 풍성한 모발 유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콜라겐은 피부뿐만 아니라 관절, 뼈, 근육, 모발과 손톱까지 여성 건강의 전반적인 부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답니다. 다만 콜라겐 보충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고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이나 건강한 식습관을 함께 병행하시면 더욱 효과적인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여성 건강에는 상당히 도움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질에는 원래부터 좋은 유산균, 특히 락토바실러스라는 유산균이 존재합니다. 이 유산균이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질 내부 환경을 적절히 산성으로 유지해서 유해균, 예를 들면 캔디다균이나 대장균 같은 세균이 증식하는 걸 막아주거든요. 그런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항생제를 자주 복용하거나 호르몬 변화가 심할 때는 질내 유산균이 줄어들어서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질염이 자주 생기거나 질세균의 불균형 상태가 지속될 수 있죠. 이때 질 유산균 제품을 섭취하면 부족해진 유산균을 보충해줘서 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질 유산균은 면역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장내 미생물 균형이 좋아지면 면역 시스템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있는 장 건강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이런 면역력 강화 효과 덕분에 전반적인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 폐경기 여성분들에게 더 큰 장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폐경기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질건조증이나 위축성 질염이 생기기 쉬운데 질 유산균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 이런 증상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모든 여성분들한테 필요한 거는 아니에요. 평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있고 질 건강에 문제가 없다면 굳이 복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질염이 자주 발생하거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항생제를 자주 복용하거나 장 건강에 신경을 쓰고 싶은 분들이라면 질 유산균을 챙겨 드시면 충분히 도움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제품을 고르는 팁을 알려드린다면 살아있는 유산균 수가 충분한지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질 유산균 제품의 경우는 최소 오십억 씨피유 이상의 균수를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균주가 함께 들어있는지, 그리고 불필요한 성분이 들어있지는 않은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따라서 여성 건강 관리 측면에서는 질 유산균 제품을 잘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질 유산균과 콜라겐은 둘 다 여성 건강에 좋은 건 맞지만 서로 완전히 다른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딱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내 나이와 건강 상태를 기준으로 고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십에서 삼십 대 초반의 여성분들이라면 저는 질 유산균을 우선 추천드려요. 이 시기에는 성생활이나 생리주기, 항생제 복용 같은 다양한 이유로 질 환경이 쉽게 변하면서 질염 같은 문제가 자주 생길 수 있거든요. 또 콜라겐은 아직 몸에서 잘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라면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선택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평소 질염이 자주 재발하거나 임신 계획이 있어서 생식기 건강관리가 중요한 분들이라면 역시 질유산균이 더 도움이 될 거고요. 만약 피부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하거나 관절에서 불편함이 나타난다면 콜라겐을 선택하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폐경기 여성이라면 콜라겐을 더 추천합니다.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피부 탄력 저하는 물론이고 뼈가 약해지고 관절이 아파지는 등 노화 현상이 빨라지거든요. 이런 증상 관리에는 콜라겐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다만 폐경 후 질 건조증이나 위축성 질염 같은 질 건강 문제가 있다면 질 유산균과 함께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추가로 건강 상태별로 간단히 정리를 해드린다면요. 질염이나 비뇨 생식기 문제가 잦다면 질 유산균을, 피부 노화나 관절 통증, 골밀도가 걱정된다면 콜라겐이 더 맞습니다. 물론 가장 이상적인 건 두 가지를 모두 챙기는 것이지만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지금 본인의 건강 상태와 나이에 따라 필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선택하면 현명한 방법이 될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건 건강보조제를 결정하시기 전엔 꼭 전문가와 함께 상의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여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생리컵과 탐폰의 위생, 콜라겐이 여성 건강에 미치는 다양한 효과, 그리고 질 유산균의 필요성까지 함께 살펴봤어요. 질 유산균과 콜라겐 모두 여성의 건강을 든든히 뒷받침해주지만 본인의 나이와 건강 상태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은 딱 나에게 맞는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거 아시죠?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